경제위기 등 복합위기 속에서 인수위도 없이 출범한 이재명 정부의 지난 백 일은 나라 걱정에 한숨이 끊이지 않았던 많은 국민들이 이제 안심하고 일상으로 돌아간 백 일이었습니다. 민주주의 회복과 헌정수호, 조속한 국정 안정이라는 대한민국 생존의 핵심 과제 수행을 위해 분투해 오신 이재명 대통령과 국무위원들의 노고를 높이 평가합니다. 그러나 국민이 일상에서 체감하기까지, 체감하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청년과 자영업자, 서민들의 고통은 여전히 크고 외교 역시 국제적 존재감을 넘어 국민 삶에 실질적 도움이 되는 성과로 이어져야 합니다. 또한 대통령께서 강조하신 모두의 대통령, 국민적 화합의 약속은 앞으로 구체적 실천으로 입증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지난 윤석열 정부가 훼손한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파탄난 민생을 다시 일으켜 성장으로 이끌어야 하는 중대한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민생의 고통에 응답하는 정책, 국민 중심의 실용 외교, 국민 통합의 정치가 반드시 실현되어야 합니다. 대통령의 말씀대로 내란 청산과 검찰개혁은 반드시 이루어야 할 중대한 시대적 과제입니다. 무능하고 무도했던 윤석열 내란 세력이 파괴한 대한민국을 복구하고 재건하는 데에는 시간과 비용이 필요하겠지만 그 길은 반드시 완수해야 할 국민적 채무입니다. 아울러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부동산, 교육, 금융, 에이아이, 에너지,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대통령의 구상을 밝혔습니다. 특히 원전 건설 한계와 재생에너지 집중 전략은 세계적 흐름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방향입니다. 원자력과 재생에너지의 조화, 기후에너지부 신설을 통한 일관성 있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또한 적극적 재정을 통한 성장 전략에도 공감합니다. 어, 또한 교육 문제와 관련해 창의성과 기회를 중시하는 방향은 옳습니다. 그러나 구체적 해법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발맞춘 교육개혁과 교육위원회 정상화에 대한 신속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부동산 문제 역시 초과 수요 통제, 금융규제, 지역 맞춤형 공급 등 종합적이고 구체적인 로드맵이 있어야 합니다. 리더의 가치와 관심사가 조직을 바꾼다. 이 말처럼 대통령은 행정수반으로서 실사구시의 원칙을 행정부 전반에 구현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행정부가 원칙과 책임에 따라 변화하고 국회 역시 책임있게 응답할 때 진정한 협치가 완성될 것입니다.